이렇게 망설이는 실수요자들보다 어, 풀어주면 더 잘 덤비는 사람들이 누구야? 다주택자들. 하지만 다주택자들은 지금 제 코가 석자, 전세 안 빠지고 대출 이자 갚기 바쁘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도 선뜻 매수에 나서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돌변한 집주인들, 잠실 사억 껑충, 가격 올릴래요, 급매 거둘래요. 과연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집주인들이 이제 급할 게 없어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이제 거래가 되고 문의가 좀 오니까 항상 그래. 팔라고 했는데 전화가 오면 어? 내가 조금 싸게 내놨나? 그죠? 예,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살 때는 반대로 어, 제가 살라 그러는데 콜이 바로 와. 그러면 어? 내가 너무 비싸게 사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돌변한 집주인들이 잠실입니다. 또 잠실. 또 일 단지 아니면 이 단지. 엘스하고 리센츠 아니겠습니까? 항상 나오죠. 왜? 엘스하고 리센츠가 만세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기사 쓰기가 참 좋아요. 오른다고 할 때는 오르는 거 기준으로 쓰기가 좋고, 내린다고 할 때는 내리는 거 기준으로 쓰기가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만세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동, 층, 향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고 십오 년 차가 다 돼가기 때문에 인테리어 수준에 따라서 가격이 또 천차만별이란 말이죠. 일억 넘게 인테리어 해놓으신 분도 있고, 자, 한강 보이면서 햇빛 잘 드는 집도 있는가 하면 햇빛도 잘 안 들고 지하철에서도 멀고 뒤쪽에 돌아 앉아 있는 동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내린다고 할 때는 가장 낮은 거래 사례를 가지고 쓰면 되는 거고, 오른다고 할 때는 가장 높은 가격으로 거래된 거를 가지고 기사를 쓰면 되니까 항상 잠실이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하지만 이제 큰 흐름을 이야기할 때 아무래도 대단지고 거래 사례가 많다가 보니까 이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 거는 맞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맨날 지나다니면서 보는데 요즘에 부동산 분들이 좀 보이시는 것 같긴 해요. 예. 자, 돌변한 집주인들, 잠실 사업 껑충. 한번 볼까요? 음. 잠실 아파트들이 쭉 나오는데 올림픽 주 경기장 있는 일대를 여기 개발해갖고 건너편에 삼성동이랑 연결해가지고 개발하고 이런 호재들이 크니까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였는데, 그러면 여기를 묶어야지 왜 아파트를 묶어? <laughs> 그죠? 정부의 규제 완화책으로 시장의 변화가 감지된다. 진짜? 나는 모르겠는데, 예, 그렇답니다. 지난해 속절없이 떨어졌던 뭐 송파구 아파트 값은 직전보다 오른 금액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일부 집주인들은 내놨던 급매를 거뒀다. 뭐 잠실 송파만 떨어졌어? 다 떨어졌지? <laughs> 그죠? 잠실동은 오는 유월 만기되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와 강남 삼 구 역시 해제가 풀릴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다. 이게 잠실은 토지거래 허가인데 신천동은 토지거래 허가가 아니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잠실에 집을 못 사니까 신천동에 파크리오를 막 사면서 파크리오 가격이 잠실 일, 이 단지랑 엘스 리센츠랑 많이 붙었죠. 예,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를 하면은 이 가격이 조금 오르는 거를 막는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요거 인정. 예, 어쨌든 매물 거둘게요. 이십억 이상 거래 증가. 자, 송파구 A 공인중개사는 지난 삼 일 이후 매수 문의가 확 늘었다. 지난 삼 일이 뭐 했어요? 일월 삼 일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죠. 그 다음에 시장 분위기를 묻는 사람도 있지만 물건을 찾는 전화가 많았다. 집주인들은 향후 상황을 보겠다며 매물을 거둬달라는 요청이 많았다. 이게 중요해요. 십팔억대 급매물을 내놨던 집주인이 굳이 지금 이 가격에 팔 이유가 없는 것 같다면서 가격을 올리거나 매물을 거둘지 고민하고 있다. 애초 이십일억에 내놨던 물건인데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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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고 십팔억까지 내린 거지. 그치? 그런데 이제 아 그렇게 해야 되나 굳이 이런, 이런다는 거죠. 안 팔려서 그동안 가격을 계속 낮췄었다. 그래, 이게 어쩌 한 십억에 내놓으면 계속 깎아가지고 어느 순간 내가 팔억을 이야기하고 있다니까. 참. 지난해 전용 팔사가 이십억대가 무너졌던 잠실 아파트는 최근 들어 다시 매매값이 이십억을 웃돌고 있다. 실거래가 이십억 넘게 됐어요, 실제로. 잠실 S 전용 팔사는 지난해 십구억까지 빠졌으나 지난달 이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돼 직전 거래 이십억 사천만 원보다 일억이 올랐다. 십팔억대도 거래가 됐던 것 같은데 그러면 한, 한 이억 이상 오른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봐, 거래 사례가 많으니까 이렇게 기사 쓰기가 너무 좋아. 이 와중에도 낮게 거래되는 것도 있단 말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실 S 한번 볼게요. 이게 백십일 씨를 보면은 여기 보시면 최저가가 십구억이었는데 보시면 최저가 위에 이 점들이 좀 많잖아요. 위쪽에 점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 하나 찍으면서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고 점들이 다다닥 찍히면서 보면은 아래에 여전히 십구억대에 거래되는 것도 있지만 이십일억 삼천에 거래된 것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십구억 삼천짜리 갖고 그 이제 올라간다고 이야기하니까 이십일억 삼천짜리를 딱 찍어서 예, 기사에다 쓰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지 거래가 이제 저가에도 거래가 되고 고가에도 거래가 되고 해야지 좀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데 대부분의 지역은 이렇게 점 하나 거의 거래량 없으면서 바닥을 계속 그리고 있기 때문에 참 안타깝죠. 그런 데는 이제 호가를 자꾸 더 내려야지 거래가 되는 거죠. 음. 아마 이십일억 삼천짜리 이것도 가보면 인테리어가 어리어리하게 돼 있다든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쨌든 단지가 크기 때문에 개별성이 커서 가격 차이가 큰 경우가 많다라는 사실. 예, 그래서 기사 쓰기가 좋다라는 사실. 우리 집 먼저 팔아달라던 집주인 이제 가격 안 깎겠대요. 여기는 노원구를 가본 거예요. 노원구. 이 기사는 규제 완화 이후 서울 하락률 일 위 노원 부동산 현장 가보니까 매도인들은 아파트값 반등 기대감이 있고 매수인들은 여전히 고금리가 문제라서 시장 변화에 촉각. 그러니까 매도인들은 호가를 좀 올리거나 급매를 걷어들이려고 하는데 매수인들은 대출받아 사야 되는데 금리가 너무 높으니까 아직도 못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규제 완화로 매수 문의는 이어지는데 그래 성사가 안 되는 거지. 매도인하고 매수인하고 동상이몽이라는 거죠. 결국 그러면은 이제 그 특례 보금자리로 내갖고 사 퍼센트 고정 이런 거 나오면 조금 더 매수 심리를 자극하지 않을까? 그 매수 심리를 자극하려면 또 바닥을 찍었다는 시그널을 계속 보내줘야 된다, 시장에서. 근데 그게 계속 그런 분위기가 될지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좀 내려가 보면 재밌는데, 여기 이제 그 이게 상계주공 육 단지인데 왜 상계주공 육 단지 사진을 걸어놨을까? 최근에 안전진단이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육 단지 사진을 이렇게 올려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육 단지는 오 단지가 없으면 아, 단지 모양이 이상해져. 그래서 오 단지는 이미 통과가 되어 있거든요. 상계주공 오, 육 단지는 통합 재건축을 할 것으로 보이고, 통합 재건축을 해야 모양이 예뻐. 네모 반듯해. 예. 땅은 자고로 네모 반듯해야 돼요. 장방형. 예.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기사들도 있습니다. 슬슬 집 보러 다녀볼까? 규제 풀자 분위기 바뀐 서울 아파트. 여기는 또 서부권을 갔다 왔어. <laughs> 서부권이라 그러면 서울 쪽이면 이제 저기 일산 가는 쪽 있잖아요. 은평, 마포, 서대문. 서부권이 반등세가 가장 컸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네요. 매주 역대 최저치를 갱신하던 서울 매매 수급 지수. 지수가 올랐다는 게 아니라 매매 수급 지수. 매매 수급 지수가 팔 개월 만에 반등했다. 정부가 최근 전방위적인 규제 완화책을 내놓으면서 상승 반전하는 모습이다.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매매 수급 지수는 육십사 점 일로 일 포인트 올랐다. 여전히 육십 퍼센트 선에 유지되고 있다. 원래 백 정도 돼야지 이제 평균이라고 비등비등하다고 보는데 육십이면 많이 낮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팔라고 나오는 물건들이 많다. 살라는 사람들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반등을 했으니까 이게 계속 이어질지 좀 더 지켜봐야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실수요자들은 금리 때문에 선뜻 나서지 못하고, 그리고 또 혹시 샀다가 또 떨어지면 어떨까, 이 두 가지 불안감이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자꾸 시장에서 바닥이라는 시그널을 주면 어, 더 안 떨어지겠는데 싶어서 이제 대출금리를 알아봤더니 대출금리가 뭐 팔 퍼센트야. 그럼 또 안 사는 거지. 그래서 이 시장의 심리하고 금리하고, 금리는 내리고 심리는 올라가야 된다, 이런 거. 그래야지 실수요자들이 나설 건데, 이렇게 망설이는 실수요자들보다 어, 풀어주면 더 잘 덤비는 사람들이 누구야? 다주택자들. 하지만 다주택자들은 지금 제 코가 석자, 전세 안 빠지고 대출 이자 갚기 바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아, 누구도 선뜻 매수에 나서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거는 삼성 청담 대치 잠실 토지거래 허가제 유월 해제 검토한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삼성 청담 대치 잠실은 이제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고 다주택자도 허가는 나요. 살면 돼요. 네, 취득세 때문에 문제죠. 근데 이제 요걸 풀어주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면 이 년 동안 무조건 실거주를 해야 돼요. 이 년 지나면 이제 뭐 전세 놓고 딴 데 가도 되겠지. 이제 요거 풀어주면 그래도 이제 좀, 어, 매기가 돌지 않을까, 이런 의미로 이야기하는 것 같고, 목동이 이제 삼월인가 사월에 토지거래 허가제가 만기가 돼요. 만료가 된다거든요. 만료가 되면 일 년 단위로 또 연장할지 아니면 해제를 할지 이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서울시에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동이 되는 걸 보면 삼성 청담 대치 잠실도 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있지만 아마도 다 해제할 것 같다. 서울시에서도 그 비슷한 시그널을 주는 것 같다. 이런 소식입니다. 근데 풀어주면 뭐예요? 삼성 청담 대치 잠실을 살려면 <laughs> 돈이 하, 그죠? 예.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